당신 진짜 우리 서희 돌잔치를 당신 가게에서 할 생각이야?
그럼 당연하지. 세상 하나밖에 없는 우리 딸의 첫 생일인데 내가 직접 만든 음식으로 생일상 차려주는 게 내 로망이었어.
아니, 당신 가게 한 달치 예약이 꽉 차 있잖아. 일반 손님들이 그렇게 많이 오는데 돌잔치 한다고 하루를 문 닫으면 손해가 너무 심한 거 아닌가 걱정돼서.
에이, 그런 걱정을 하지도 마. 어차피 우리 딸 돌잔치 하는 날은 미리 저번 달부터 예약도 안 받고 있었으니까. 단골 손님들이 왜 일요일에 문 닫냐고 하도 물어보시길래 딸 돌잔치 한다고 얘기했더니 다들 축하해주시고 이해해주시더라.
그렇긴 해도 다들 예약하기 힘들다고 고생인데 괜히 가게 영업에 피해주는 거 아닌가 싶어서 영 불안하네. 그냥 돌잔치만 전문적으로 하는 다른 곳에 가서 해도 되는데.
무슨 소리야? 남편이 요리사인데 왜 다른 곳에서 생일 파티를 하려고 그래? 진짜 어디에서도 본 적 없는 최고의 돌잔치 음식을 준비할 테니까 아무 걱정하지 말고 있어.
당신 요리 실력이야 인정하지. 우리가 친구가 별로 없어서 가게에 40명을 어떻게 채우나 걱정이었는데 막상 초대하고 보니까 부모님이랑 친척들 지인들 빼고 나니 친구들은 몇 명 부르지도 못하겠다.
나도 내 친구들 딱 3명만 초대했어. 당신도 정말 친한 친구들로만 조용히 불러. 음식도 최고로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해도 좋아. 40명분 재료비만 300만 원이 넘을걸?
너무 무리하는 거 아니야? 아무튼 그럼 나도 내 친한 고등학교 동창 친구들만 오라고 해야겠다. 딱 5명만 초대할게.
알겠어. 당신 쪽 명단 다 확정되면 나한테 알려줘.
저와 남편은 3년 전 결혼했고 작년 이맘때 건강한 딸을 갖게 되었어요. 평범한 직장을 다니고 있던 저는 아이 태어나고 지금까지 육아휴직을 하는 중이고 호텔에서 근무하던 남편은 결혼과 동시에 자기 이름을 걸고 작은 프렌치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남편은 젊은 나이에 실력을 인정받고 장래가 촉망한 요리사예요. 누구라고 이름을 밝힐 수는 없지만 호텔에서 근무하던 시절에 케이블 TV에도 출연한 경험이 있고 저희 가게 오픈했을 때도 잡지에서 취재를 나올 정도였으니까요. 20대 때 영국과 프랑스에서 유학을 하고 현지에서 3년간 근무했기 때문에 제가 한국에서 먹어본 양식 요리 중에는 저희 남편을 따라올 사람이 별로 없다고 생각해요. 정말 다행히도 남편의 가게가 오픈한 뒤로 손님들이 끊임없이 찾아주셨고 지금은 100% 예약제로 운영되며 한 달치 예약이 10분 안에 끝나버릴 정도로 인기가 있는 가게가 되었어요. 아내인 저조차도 예약하기 힘들어서 친구들이나 가족들과 함께 가기가 힘들 정도인데 우리 딸 돌잔치를 위해 하루를 통으로 비워놨다고 하니 남편에게 고맙기도 하고 조금 걱정되는 마음도 들었던 게 사실이었습니다. 원래 디너 코스가 10만 원이 넘는 가격인데 우리 딸 돌잔치 때는 특별하게 더 신경을 쓰겠다고 하는 만큼 초대하는 명단도 정말 중요한 사람만 부를 수밖에 없었어요. 그 중에 한 명이 오늘 이야기하려고 하는 제 고등학교 동창이었습니다.
재아야, 다음 주 일요일에 우리 서희 돌잔치 하는데 올 수 있는 거지?
당연하지. 내가 안 가면 누가 가니?
혹시나 너도 애 보고 있으니까 바빠서 못 올까 봐.
남편한테 애 맡겨두고 갈 테니까 걱정하지 마. 다른 평범한 돌잔치 뷔페도 아니고 너희 남편 레스토랑에서 한다며? 거기 예약도 완전 힘든 곳이라 지금까지 맛도 한번 못 봤다 얘. 이번 기회에 배 터지게 먹고 와서 우리 동네 맘카페 아줌마들한테 자랑해야지.
그래, 와서 많이 먹고 가. 우리 남편도 엄청 신경 써서 준비한다 하더라고. 원래는 너희 남편까지 다 초대했어야 하는데 가게 자리가 워낙 좁아서 딱 40명밖에 못 부르는 상황이라 미안해.
괜찮아. 우리 남편은 집에서 치킨 배달 시켜 먹으라고 하면 돼. 고급 요리는 먹어본 적도 없어서 어차피 맛도 잘 모르는 사람이야.
그래, 알겠어. 그날 꼭 늦지 않게 와. 괜히 차 가져오지 말고 와인도 많이 마시고 가.
안 그래도 택시 타고 가려고 했어. 친구 잘 둔 덕에 호강 한번 해보겠네.
그렇게 정말 친한 지인들만 모아놓고 우리 딸 돌잔치를 잘 마칠 수 있었어요. 매장이 평소에 딱 12개 테이블만 있는 작은 사이즈인데 그날은 돌잔치 행사를 위해 10개 테이블에 40명만 초대해서 진행했기 때문에 더욱 귀하고 뜻깊은 자리였죠. 음식은 말할 필요도 없을 정도로 최고였고 초대받지 못한 다른 친구들이 너무 부러워했어요. 그 이후로도 남편의 가게는 계속 잘 되고 있고 여전히 예약은 꽉 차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날 제 초대로 돌잔치에 왔었던 친구가 남편 요리에 깊은 감명을 받았는지 뜬금없이 연락을 해오더라고요.
와, 진짜 너네 남편 대단하더라. 유럽으로 유학을 괜히 갔다 온 게 아니구나 싶더라고. 내가 살면서 먹어본 양식 요리 중에 가장 맛있게 먹은 것 같아.
고마워. 우리 남편이 다른 건 몰라도 음식은 절대 타협이 없으니까. 좋은 재료로 만들어서 더 맛있는 거지.
그래서 말인데, 우리 아들 12월에 돌인데 돌잔치 너네 가게에서 해도 될까?
어, 그건 좀 곤란할 것 같은데. 평소에 예약이 너무 많아서 하루를 비우기가 힘들어.
그러니까 미리 부탁하는 거잖아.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너희 딸 돌잔치에서 먹었던 것들로만 부탁해. 우리도 어차피 가족들이랑 정말 가까운 사람들만 부를 거라서 음식값은 많이 낼 수 있어. 그 가게 저녁 코스 가격이 12만 원이지?
아니, 일단 내 말 좀 들어봐. 그때는 우리 남편이 딸 돌잔치 준비하는 거라서 음식을 재료비 신경 안 쓰고 최고급으로만 대접했던 거야. 한 명당 재료비만 그만큼은 나왔을걸? 미안한데 그냥 다른 곳 찾아보는 게 빠를 것 같아.
아니, 그러니까 돈을 더 달라고 하면 줄게. 우리 남편이 한 달에 얼마를 버는데 내가 돈이 없을까 봐 그러니?
아니야, 그런 의미는 아니었는데. 아무튼 남편한테 한번 물어보긴 할게. 내가 된다 안 된다 말할 수 있는 입장은 아니라서.
진짜 꼭 좀 얘기 잘해줘. 우리 시댁 사람들이 얼마나 까탈스러운지. 평범한 동네 뷔페에서 돌잔치 했다가는 다들 뒷말이 많이 나올 것 같아서 그래. 친구 좋다는 게 뭐냐? 한 번만 해줘.
그리고 저녁 늦게 퇴근하고 돌아온 남편에게 물어봤지만 당연히 남편의 대답은 안 된다 하더라고요. 우리 딸의 첫 돌잔치였으니 하루 가게 문을 닫고 행사를 할 수 있었던 거지. 자꾸 몇 번씩이나 그런 식으로 문을 닫으면 일반 손님들의 신뢰를 떨어뜨리는 짓이라고 안 된답니다. 게다가 음식값에도 조금 문제가 있는 게 그날은 저희 딸이니까 재료비 전혀 신경 안 쓰고 최고급으로 아낌없이 썼던 거지. 저희 딸 때랑 똑같은 음식 준비하려면 인당 15만 원을 받더라도 재료비만 건질까 말까 하는 수준이래요. 거기에 출근하는 직원 인건비도 있고 하루 영업 못하고 매출 손해보는 것까지 생각하면 굳이 고생해서 그런 짓을 할 이유가 전혀 없는 상황인 거죠. 12월 중순이면 한참 크리스마스 전이라 예약도 넘치는 시기고 모든 음식점들이 가장 바쁠 때인데 한 사람을 위해서 매장문을 닫을 수는 없답니다. 그 이야기를 친구에게 그대로 했더니 역시나 방방 뛰면서 화를 내더라고요. 미안해. 남편한테 물어봤는데 이런 이유 때문에 못 해주겠다네. 지금이라도 다른 곳 찾아보는 게 좋을 것 같아.
뭐? 네 딸은 되고 왜 우리 아들은 안 된다는 거야?
그런 말이 어디 있어. 당연히 우리 딸은 다른 문제지. 내 남편이 우리 가족, 우리 부모님들 다 모시는 건데 그게 뭐가 문제야?
아, 변명은 됐고 그깟 쥐똥만한 레스토랑 하나 가지고 엄청 유세 떠네. 돈을 준다고 해도 안 해준다는 식당이 세상에 어디 있어? 나 진짜 너무 화가 나서 이대로는 도저히 못 넘어가겠다.
아니, 뭘 어쩌려고. 예약을 받아주고 말고는 내 남편 마음인 거지. 정 그렇게 하고 싶으면 월말에 예약받는 날까지 기다렸다가 40명 한꺼번에 예약을 해.
이젠 더럽고 치사해서 거기 안 갈 거야. 내가 가만히 있을 것 같아? 맘카페에 너네 가게 맛도 없고 불친절하다고 올릴 테니까 그렇게 알아. 너네 같은 이기적인 사람들은 욕 좀 먹어봐야 돼.
미쳤니? 진짜 뭐 이런 게 다 있냐. 후회할 짓 하지 마. 애 낳고 나서 변한 거니 원래 이랬던 거니? 그렇게 말하면 내가 무서워할 줄 알아? 네 맘대로 어디 해봐. 이유 없이 사람을 헐뜯으면 다 돌려받게 되어 있어. 저는 그 친구랑 다른 동네에 살고 있기 때문에 진짜로 맘카페에 글을 올렸는지 안 올렸는지 전혀 알 수 없었어요. 하지만 다음날 다른 친구가 사진을 캡처해서 보내줬는데 진짜 저희 식당 사진을 올리면서 사장이 너무 불친절하고 음식도 맛없고 너무 가격만 비싸다면서 남편 식당 욕을 올려놨더라고요. 그걸 보고 잠시 스트레스를 받았었는데 그 밑에 달린 댓글들 보고 빵 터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몇몇 분들은 거기 사장님이 그러실 분이 아니라고 댓글을 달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사실 확인도 안 되는 글로 이상한 선동하지 말라고 오히려 글을 올린 제 친구를 비난하는 말들이 많더라고요. 여론이 자기 생각처럼 돌아가지 않고 오히려 본인을 욕하는 사람들이 더 많아지자 지금은 글을 삭제해버린 상황이래요. 제 다른 친구들도 다들 걔가 왜 그러는지 이해 못하겠다는 반응이고 이번 일을 계기로 욕을 엄청 먹어서 앞으론 친구 모임에도 안 나올 것 같아요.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손님은 왕이라는 생각을 갖고 사는 건지 모르겠어요. 맘카페에 올리면 다 같이 욕해주고 불매운동이라도 해줄 줄 아나 본데 요즘 사람들이 얼마나 똑똑해졌는데 아직도 그런 유치한 짓을 하고 있나요? 욕먹어도 하나도 안 불쌍해 보이는 건 전부 본인이 자초한 자업자득이라서 그런가 봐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많은 힘이 됩니다. 다들 행복하시고 좋은 하루 되세요.